네, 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씨비씨 뉴스에서 나온 기사를 봤어요. 그 칼 이튼이라는 아저씨를 통해서, 아들도 있죠. 굉장히 잘생긴 아들. 되게 멋있는데 이런 곱슬머리면 이탈리아계가 아닌가, 지중해 남부 쪽 계열이 아닌가, 그 그리스 같은 계열 아저씨인 것 같기도 하고, 니, 이름은 딱 영어권 이름인데 아저씨. 어쨌든 그 삼십 년 동안, 삼십오 년 동안 일을 해가지고 집을 못 사서 굉장히 안타까운 사연이었어요. 정말 이 사람을 뭐 비하하거나 놀리거나 뭐 이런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뭐 반면 교사를 삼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어제 든 게, 야, 삼십 년이 어떤 세월이 있는지를 한번 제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관련된 자료 몇 가지는 찾아놨는데, 일단은 삼십 년 전에 지금 집 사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근데 삼십 년 전에 집 사기는 똑같이 어려웠을 거야 아마. 제 기억에 제 이제 아버지랑 같이, 부모님이랑 같이 제가 어렸을 때 삼성역에 놀러 간 적이 있어요. 제 기억에 삼성역에 그때 로봇 박람회가 있다 그래가지고 사람이 엄청나게 몰렸어요. 그래서 버스 탈 때 정말 막 힘들게 타, 아버지 막 손 놓치고 막 엄마 손 놓치고 하면서 겨우 타가지고 삼성역에 갔죠. 그리고 로봇 막 되게 재밌게 본 기억이 나요. 근데 거기서 버스 타고 자, 다시 집에 돌아갈 때 제 기억 속에는 그 논밭, 논 옆에가 그냥 공터 논두렁이었어요. 가지고 거기 빠지면 안 된다 그래서 차, 그게 도로도 특별히 없어가지고 그 찻길 따라 가다가 버스 와서 타고 갔던 기억이 나요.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시흥동 살았던 것 같긴 한데 나중에는 이제 서초동 이사 가긴 했었는데 <laughs> 어쨌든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이제 그때 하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흔히 사람들이 야, 그때 집 샀어야 되는데 그때 강남에 땅 샀어야지. 요즘에 삼성동 엄청나게 뜨잖아요. 그죠? 강남은 뭐 물론 이거냐. 근데 그때 돈이 없어서 못 샀겠죠. 그죠? 지금도 돈이 없어서 또 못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거기에 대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과감하게 싼 지역으로 가서 외곽으로 빠져서 살 수 있는 데를 사서 뭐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을 통해서 부동산을 사서 소위 말하는 일 급지, 입지가 좋은 곳으로 이제 들어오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칠십 년대 가격이 어땠을까? 삼십오 년 전이니까 어, 지금으로부터 따지면 일단 칠십 년대 가격이 어땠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가-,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뭐 특별히 막 정확하게 나온 자료는 없었어요. 밴쿠버 지역을 찾았는데 토론토 대신 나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어, 집 가격이요 이만 구천사백이십구 불입니다. 어, 뭐 이 가격 자체가 아마 굉장히 비싼 가격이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이만 구천, 그러니까 삼만 불에서 칠만 불까지 거의 그러니까 뭐 두 배로 가격 떴어요. 십 년 사이에. 그때도 가격이, 어, 삼만 불이다. 지금 생각하면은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 당시에는 아마 좀 그래 나름대로 비싼 가격이었을 텐데, 이때 문제가 뭐냐면 이때 오일 파동이 있었잖아요. 오일 파동도 있고, 그리고 이제 경기가 지금 보면은 막 전 세계가 호황기였었는데 그 당시에는 아마 오일 파동이 막 일 차, 이 차 막 중동 전쟁도 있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삶이 빡빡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밑에 보세요. 가격이 삼만 불에서 칠만 불로 확 뛰었어요. 그러니까 아이 그래도 뭐 살만하겠네. 역사를 뒤돌아보니까 우리 말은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예를 들어서 저게 지금 십억인 집이, 내가 십억인 집을 봤어요. 근데 십 년 뒤에 이게 이십오억으로 뛰었어. 그죠? 그러면은 이 가격 사기 쉽지 않잖아요. 어, 물론 가격적으로도 사기 쉽진 않지만 심리적으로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죠? 어, 도대체 두 배나 오른 가격을 내가 왜 사지? 앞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쉽지 않다. 자, 그러면 어쨌든 야, 칠십 년대에는 이렇게 쌌네. 가격 두 배는 올랐네. 그러면 이 물가를 한번 추이를 한번 볼게요. 이게 우리가 이제 물가가 오르, 오르잖아요. 그죠? 우리 어렸을 짜장면 저도 육백 원 먹고, 어, 엄마랑 같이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오백 원이었던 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그게 한국에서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칠천 원, 팔천 원 하나요? 요즘 짜장면들. 밴쿠버에 짜장면 사 먹으면 요즘에 뭐 십사 불 막 이렇잖아요. 그죠? 그거랑 따지면 훨씬 더 비싸긴 한데 물가는 어떻게 됐을까? 자, 캐나다 물가입니다. 캐나다가 자, 자, 원달러가 천구백칠십 년대 원달러가 이천이십삼 년에 어, 원래 일 불이 지금은 칠 점 사사 불의 위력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물가가 많이 올랐다. 그러니까 시-, 다시 말하면, 어, 화폐의 가치가 칠분의 일로 떨어졌다. 그러니까 여기 육백사십사 퍼센트 올랐다. 이렇게 얘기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매년 삼 점 팔육 퍼센트가 올랐다. 칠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뭐 그렇게 해서 가정에서 계산, 계산을 한 거죠. 근데 여기 이제 그동안 물가 과거는 다 나와 있으니까 거기 맞춰서 계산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올랐죠? 일 불이 칠 점 사사 불. 그러니까 칠 점 오 배나 쉽게 말해서 칠 점 오 배 가까이 올랐다. 근데 물가가 보시면요. 물가가 이렇습니다. 옛날에는 막 물가가 십 퍼센트 팍팍 올랐어요. 이러니까 집값이 확 올라갔죠. 물가가 막 올라가니까 쉽게 말해서 화폐 가치가 팍팍 떨어지니까 가격이 그때만 해도 두 배가 올랐다. 근데 우리가 기억, 한국도 그렇지만 팔십 년대에 들어와서는 미국도 그렇고 물가의 안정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물가가 굉장히 안정됐는데 코로나 때 다시 또 삼 점 사 퍼센트, 칠 점 이 퍼센트 막 올라갔죠. 어마어마하게 막 올라갔죠, 물가가. 이러다 보니까 물가가 많이 떨어졌고, 바잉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일 달러 가치가 오히려 칠십 년대에는 가파르게 떨어졌는데 그 뒤로는 굉장히 꾸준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바잉 파워라는 얘기는 결국 화폐 가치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물론 다 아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거 지금은 일 달러가 불과 십삼 센트의 가치밖에 없다. 어, 이러고 보면은 결국 물가를 방어할 수 있는 어떤 자산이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자료가 뭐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았었는데 칠십 년대 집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칠십 년대 집 가격이에요. 여기 이제 파란색 두꺼운 그래프가 이제 single detached house고요. 여기 주황색이 이제 townhome. 콘도는 이때 이제 워낙 많지 않았다 보니까 가격조차 집계가, 집계가 안 된 것 같아요. 천구백칠십칠 년입니다.
그럼 여기가 뭐 제가 보니까 아까 삼만 불에서 칠만 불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가격 여기 워낙 좀 변동폭이 좀 컸을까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일억도 안 되는 가격, 십만 불도 안 되는 가격, 뭐 집에 따라서는 오래된 집이나 이런 데는 당연히 이제 평균 가격보다 낮은 것들도 있었겠죠. 그러니까 요런 가격, 그러니까 뭐 삼만 불, 사만 불, 오만 불이었던 하우스 가격이 뭐 여러분들 뭐 다 워낙 잘 아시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 자체가 평균 가격이 이제 뭐 투 밀리언, 우리 돈으로 거의 이십억 가까이 지금 되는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몇 배 오른 거예요? 삼만 불이라고 쳐도 거의 뭐 열 배 가까이, 뭐 아홉 배 가까이 오른 거고, 그리고 어, 이 townhome 같은 경우도 더 쌌어요. 사실 townhome은 정확하게 집계가 안 되는데 이런 가격들도 거의 뭐 열 배 가까이 올랐다. 뭐 아홉 배, 열 배 뭐 그 정도 오른 거예요. 그죠? 이런 삼십 년의 세월이 이런 의미가 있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은 과거를 돌아보니까 야, 그랬구나, 이랬구나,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정확하게 나오지만 그 역사 속에 사는 사람들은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이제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우리 거꾸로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지금 집 사기가 가격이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걱정이 많이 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뭐 금리도 오늘 또 올랐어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집값 더 떨어질 텐데 지금 가격으로 사야 되나 어떻게 하지 생각하는데 앞으로 삼십 년을 생각해 보자는 거죠. 앞으로 삼십 년을 생각해 보자. 우리가 지금은 비쌌지만 칠십 년대도 당시에는 집 가격 했지만 우리가 아까 봤던 것처럼 이때 집이 요때 칠십구 년에 두 배로 오른 가격에 산 사람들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죠? 아, 세상에 내가 불과 십 년 전에는 학교 졸업하기 전에는 이 집이 절반 가격이었는데 학교 졸업하고 나니까 가격이 두 배로 올랐네. 이거 집 사, 배가 아파 도, 도저히 집을 못 사겠어. 하지만 그때라도 산 사람들은 지금은 얼마가 됐습니까? 뭐 이십억 가까이 오른 어떤 기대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 생각해야 되는 건 지금도 비싸고 쉽지 않은 결정이긴 하지만 삼십 년 뒤에, 어, 분명히 이제 분명히 올랐겠죠. 왜냐하면 가만히만 숨만 쉬고 있어도 어떻게 된다? 화폐 가치는 떨어진다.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있다. 근데 이런 화폐 가치는 결국 겨, 겨우, 겨우 칠, 칠 배, 일곱 배 정도 올랐지만 부동산은 거의 열 배 가까이 오르더라. 그러니까 부동산이 물가보다 더 굉장히 물가를 이겨내는 힘이 있네. 라고 우리가 이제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혹시라도 뭐 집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 분들은 시기를 맞춰보자. 앞으로 경기 침체 올 테니까 뭐 좀 떨어진 다음에 한번 사보자. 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알 수는 없으니까. 근데 지금 막 어쩔 수 없이 사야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렌트가 너무 비싸져서 내 도저히 살 수가 없어. 여러 가지 집 사정상, 여러 상황 여건상 내가 집은 지금 꼭 사야 돼. 근데 너무 아쉬워. 앞으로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야 되는 사람들은 거기에 대한 생각을 그냥 접어버리고 지금 그냥 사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사서 이 년, 삼 년, 오 년 뒤에 되팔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 집으로 삼십 년 가자. 근데 그 집에 삼십 년 살면 힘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그 집 사서 십 년 뒤에 오르면 또 팔아서 좀 좋은 입지로 또 가고, 십 년 뒤에 또 팔아서 좋은 입지로 가고, 결국은 한 집에 삼십 년 사는 건 쉽진 않고 좋은 집을 사서 계속 좋은 입지로 올라가면 되니까 결국은 지금 집을 사놓으면 삼십 년 뒤에는 분명히 아, 로또가 된다. 나를 위한 로또일 수도 있고요. 그, 아니면 뭐 내 자식을 위한 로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뭐 힘들게 뭐 아락바락 사는 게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내 자녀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내 자녀들은 나랑 똑같은 고생을 시키지 않게 해서. 만약 이 아저씨 같은 경우도 자기가 했던 경험들을 누구한테 제일 알려주고 싶을까요? 야, 너는 이렇게 살지 마. 아들이겠죠. 아들한테 무슨 얘기 하겠습니까? 야, 넌 집 사라. 아, 물론 이게 인생의 큰 조언이 아닐 수는 있어요. 사람에 따라서는. 근데 하나의 중요한 조언이 될 수 있겠죠. 어, 야, 너는 이, 내가 도와줄 테니까 저기 어디 외곽이라도 빠져서 일단 집을 사자. 거기서 Ctrain 개통된다니까 타고 다니면 되지. 어, 자동차 하나 사가지고 전기차 사가지고 출퇴근하면 되지. 어, 뭐가 힘들어. 젊은 나이인데 한번 해보자. 아니면 직장을 랭리 근처로 잡아라. 서리 근처로 잡아라. 아보츠폴드 근처로 잡아라. 그래서 거기서 살면 되지. 그러고 나서 돈 생기면 차근차근히 또 좋은 입지로 넘어가면 되지. 그래서 나중에는 밴쿠버로 다시 이사 오면 되지. <laughs> 물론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어, 그런 얘기 해줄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정말 우리가 봤을 때 어, 이게 뭐 이게 앞으로도 이렇게 될 건가? 뭐 백 퍼센트 확신은 없습니다. 그죠? 근데 확실한 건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떨어질 수밖에 없죠. 계속 찍어내니까. 지금도 돈을 풀고 있습니다. 한쪽에서 돈을 풀고 있어요. 사람들한테 베풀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그리고 은행에서는 또 그 돈을 갖고 어, 계속 대출을 내주고 있어요. 뭐 이거, 이거에 대한 자세한 거는 다른 영상을 찾아보기 바랍니다. 너무 잘 나오는 영상들 많아서 여기서 또 두 번, 세 번 설명하기는 그렇긴 하고요. 그래서 결국은 예, 집 사는 거에 대한 단순히 자산 가치의 상승으로 집을 사는 것도 있겠지만 어, 집에 대한 그런 뭐 ownership, 뭐 마음이 편해지고 내 집을 갖고 있다는 그 자부심, 밴쿠버에 내가 집을 갖고 있다는 어떤 그런 어떤 뿌듯함, 여러 가지 무형의 자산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은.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집을 샀을 때 음, 특히 주부들, 엄마들이 갖고 있는 많은 걱정, 고민들이 확 풀어져요. 그냥 뭐 집이랑 상관없는 문제도 정말 많이 풀어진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laughs> 무슨 만병통치약처럼 얘기하는데 어쨌든 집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유형의 자산보다도 그 무형의 자산도 굉장히 많다. 그러니까 집을 사면 좋다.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키, 캐나다 기준금리가 드디어 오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조만간에 저도 아마 레터를 또 받을 것 같아요. 어, 저번에 또 몇십 불 또 올라갔는데 또 몇십 불 올라가는 payment를 내야 된다고 올 것 같아요. 아, 정말 너무 짜증나긴 하는데 지금 작년 삼월 이래로 열 번째 인상을 했고요. 드디어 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딱 계산하기 편하게 오 퍼센트. 금리 인하는 시기상조라고 합니다. 도대체 언제 내릴 겁니까? 도대체 막 사람들이 막 직장 많이 잃고 막 죽어나가야 그때 내릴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캐나다에 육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이 됐고요. 경기 과열이 너무 심해졌고 에너지 가격이 낮아진 부분이 있지만 다시 또 올라갔어요. 다시 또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경제가 예상보다 회복이 강하대요. 이민자 그렇게 많이 받아들였으니까 뭐 생각보다 지금 돈이 많이 들어오고 <laughs> 부동산 가격 막 오르고 렌트 가격 오르고, 그죠? 지금 예측과 달리 인플레이션 목표 이 퍼센트래 아직도. 근데 이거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아유 세상에. 아, 어쨌든 뭐 지금 이런 뭐 지금 high inflation, high inflation은 아니고 인플레이션 잡긴 잡았는데 어쨌든 금리가 무려 지금 오 퍼센트, 옛날에 비하면 비싼 건 아닌데, 그죠? 근데 이걸 처음 저도 처음 겪다 보니까 굉장히 살기가 힘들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투자하는 거는 계속 진행되고 인생은 계속되고 있으니까 여기 맞춰 살자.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저희 어떻게 사회를 어떻게 이겨내고 어떤 그 시장을 어떻게 이겨내겠습니까? 거기에 맞춰서 고개 숙이고 살아가는 게 우리가 또 해야 되는 방법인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또 남은 하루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